철판아이스크림 아니야!
와, 야, 이거 며칠 만에 오는 거야? 야?
<laughs> 뭐야?
누구세요?
핑크잖아. 트럭스.
누가? 미미 안 와. 누구세요? 잠깐, 잠깐. 미미 일로 와. 잠깐. 어서, 어서, 어서.
감사합니다.
뭐야? 어?
철판아이스크림 아니야!
와, 야, 이거 며칠 만에 오는 거야?
한번 뜯어보자.
야, 미미, 야, 미미, 미미 좀 알아야겠다. 야, 손미미. 야, 미미.
우와, 진짜.
미미 좀 잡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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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 야!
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
미미, 미미 잡아. 일로 와. 야, 뭐해? 뜯어보자.
응, 근데 아빠, 안에 뭐가 있을까?
이거 그냥 펜하고 옆에 뭐 있지?
괜찮아.
이게 그렇게 요새 유명한가? 속에 뭐 있어? 지금 본체 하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전용 주걱, 빨대 스푼, 집게 틀 6개.
우와.
내용물 다 있나 봐봐. 좀 무겁긴 하다, 그치? 이게 내용이.
응, 그치. 근데 아빠, 이게 신기한 게 있어.
뭔데?
뭐냐면 여기 안에 물이 들어있어.
이거 흔들어봐, 그러면. 무겁네. 이거 뭐야? 빨대?
빨대 스푼 아니야?
빨대 비슷한 거 같은데? 그 다음에 뒤집어서 영하 20도 냉동실에 평평한 곳에 하루 정도.
있잖아.
연습해야 되나?
응, 연습을 해야지.
<laughs> 좀 더 빨리 하게 해야 돼. <laughs> 아빠가 해볼게, 아빠가.
이거 왜? 아빠 해봐. 아빠, 우리 한 손끼리 하자.
아빠 해볼게. 시작.
<laughs>
아니, 안 되겠다. 이거 열려놓고 주걱으로 좀 연습을 해야겠네. 얇게 피고. 자, 말리고.
말리고! 슈!
말어, 말어, 말어.
말아, 말아! 이제 말로 갑시다!
<laughs> 물이 들어있네.
액체 아니야? 액체 괴물?
액체 괴물 아니지. <laughs> 여기 무슨 액체 괴물이 들어있어. 일단 여기 이거 얼려놓고.
우와.
냉동실 아빠 열어줘.
여긴가? 응, 뒤집어서.
아우,
했다! 자,
그럼 우리 여기 연습하러 가야겠네?
그러면 아빠,
좀 더 연습하고 자자. 아니, 주걱을 똑바로 줘. 시작.
이렇게? 어, 되네!